안녕하세요, 진실입니다. 티츄리그 3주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주차 조편성부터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편성되었고 경기 진행 결과 강조 표시된 분들이 승리하셨습니다. 다음은 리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예선 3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3경기에도 큰 이변은 없었습니다. 2주차 1위를 차지하신 5분이 마찬가지로 3경기마저 승리를 따내면서 순위를 굳건하게 지켜내셨습니다. 이제 이분들의 예선전 1, 2, 3경기의 득실차를 합산하여 결승에 진출할 4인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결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이번 리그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다시 이제 1위 5분의 득실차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득실차가 합산되었고 그 결과 럭키가이님 1위, 더스크님 2위, NG플레이어님 3위, 레이님 4위로 위 4분이 결승전에 진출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4분은 오는 토요일까지 네이버 채팅을 이용하여 경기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이번 리그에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결승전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월 보아코 리그 스페이스 크로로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승부가 아닌 오직 재미를 위한 이벤트! 지금 보아코에서 참여하세요.